주머니에 손을 넣고 여유로운 미소를 짓는 강아지 캐릭터가 최근 밈으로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. chill guy는 미국 출신 예술가 필립 뱅크스가 2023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처음 공개한 캐릭터입니다. 공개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2024년 8월 틱톡을 중심으로 인기를 끌기 시작했죠. 이름 그대로 차분하고 느긋한 태도를 보이는 chill guy는 MZ세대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. 여유로운 그의 모습이 바쁜 일상에 지친 사람들에게 일종의 힐링을 주었기 때문이죠. 이 인기에 힘입어 여러 브랜드와 기업이 마케팅에 chill guy를 활용하기도 했으며 심지어 chill guy 가상화폐까지 등장했습니다. chill guy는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여유를 즐겨도 괜찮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는데요. 바쁜 현대 사회 속 스트레스와 압박에서 벗어나 잠시 여유를 찾게 해주는 점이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킨 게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.